저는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에, 이렇게 저희 동네는요, 전부 다, 어, 집차들을 타고 다녀서 이렇게 에스유브이죠. 에스유브이를 타고 다녀서 이 길도 무난하게 통과합니다. 여기는 해발 칠백삼십이 미터입니다. 이 해발 칠백삼십이 미터를 아, 저희가 해서 집으로 아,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 눈이 아, 내리고 있고요. 어섬프레하게 아, 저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는 어, 이 길을 제가 아, 계속 내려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는요, 지금 아, 사륜으로, 예, 사륜 구동으로 지금 아, 전환을 했고요. 이런 길을 아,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앞에 아, 저희 아, 마을에 사시는 아, 형님이 지금 아, 내려가고 계시네요. 저도 이 길을 따라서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 스프링 고개인데요. 아, 여기를 눈이 내리면 어떻게 다니시나요? 통행을 하시나요? 하시는데 저희는 끄덕 없습니다. 끄덕 없어요. 저희는 아, 이렇게 차를 타고 저희는 늘 다니는 길이고요. 또한 아, 저희는 아, 여기 이 길에 맞는 최적화된 그런 타이어들을 끼우고 다녀요. 그래서 전혀 문제 없이 이 길을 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이런 꼬부랑꼬부랑한 길들을 무리 없이 그냥 내려가고 있어요. 자, 저기 앞에 보면 이 스프링 고개에서 바라보는 예, 저희 마을 북동이죠. 아, 이런 길들을 거침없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길이 아주 꼬부랑 꼬부랑하죠. 이렇게 거침없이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길을 드라이브를 즐기고 계신 거죠? 예, 이렇게 아, 눈 덮인 이런 길을 아, 드라이브를 하면 굉장히 기분이 상쾌하고 좋잖아요. 여러분도 제 옆자리에 타셨나요? 네, 제 옆자리에 여러분도 타고 계시리라 생각해요. 이제 아, 저희 집에 들어간 입구까지 왔어요. 아, 앞에 저희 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쪽으로 우측으로 들어가면 아, 저희 집이죠. 여기에서 저는 아, 제 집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에서 저는 사륜 중에서 로우로 아, 변환을 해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륜 어, 로우로 변환을 하면 예, 이 길을 예, 무사히 무난히 잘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사륜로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거침없이, 거침없이 하이킹! 예, 거침없이 하이 하이 하이킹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길을 올라갑니다. 자, 눈 덮인, 눈에 쌓인 저희 집이 그럼 이렇게 해서 저는 이 다리를 건너서 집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에 눈 덮인 제 집이에요. 네, 눈들이 아주 이쁘게 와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제가 제 주차장에다가 차를 집어넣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무사히 예, 집까지 도착을 했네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집에 도착을 했더니 예, 눈이 이렇게 소복이 쌓여 있네요. 아, 이 눈 덮인 이 정취는 너무너무 좋아요. 아, 그냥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는 이 산골은 아, 낭만과 정취가 넘쳐 흐르죠. 예, 눈 덮인 이, 이 제 집을 그리고 이 주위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 무료로 예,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눈 감상하시고요. 즐겁게 즐겁게 오늘 하루도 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눈을 금방 이렇게 밟고 들어왔는데요. 아, 이 길을 통해서 제가 들어왔어요. 제 집 앞에는 이렇게 가로등이 제가 만들어 놓은 가로등인데요. 이 가로등이 이렇게 켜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개울에 눈이 소복이 쌓여 있고요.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눈이 소복이 쌓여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멋지고요. 아, 눈이 너무 멋있게 쌓여 있어요. 자, 제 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눈에 쌓여서 제 집이 너무너무 이쁘게 지금 아, 저를 맞이하고 있어요. 저는 밖에 나갔다가 제 집에 들어왔을 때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제 집이 저를 반겨주기도 하고요. 늘 이렇게 아, 계절에 따라서 변하는, 바뀌는 저의 집 내지는 제 집 이 주위의 풍경이 너무너무 멋지고 아름다워서 저는 늘 이렇게 어, 행복에 쌓여 있는 것 같아요.
하, 이 아름다움을 어떻게 다 이걸 혼자서 만끽을 하죠? 아, 여러분에게 한 보따리씩 싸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받으실 준비 되셨죠? 네, 제가 한 보따리씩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이 그네 좀 보세요. 와, 그네와 가로등과 그리고 안용현이의 집. 하, 너무너무 제가 아주 황홀합니다. 황홀해. 자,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